전 지금 자전거를 반납하고 점심 먹으러 가고 있어요. 어, 버스 정류, 버스 정류장으로 한 정거장 걸어 지금 가고 있는데 왠지 속초 맛집일 것 같아요. 저기 앞에 있는 집이. 속초 맛? 생다구, 생대구탕 전문. 아, 발음이, 아, 발음이 거야. 생대구탕 전문. 아, 저 집에 가서 섭국이나 대구탕이나 뭐 곰치국, 곰치탕, 물곰탕 뭐 그걸 먹을 생각이에요. 아, 아, 자전거 타고 생쇼 있잖아요. 이게 양양까지 넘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속초시랑 양양시가 달라서 관할이 다른가 봐요. 그래갖고 <laughs> 저희 생각이 짧았죠. <laughs> 다리만 짧은 게 아니고 생각도 짧아요. 아유, 정말 지도 면밀하게 알아보지 않아가지고. 아, 자, 여기서 버스 타고 가면 되거든요. 밥 먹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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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다. 아, 자전거를 탔더니 너무 재밌어요. 아. <laughs> 근데 한 손으로 못하니까 영상 찍는 게 거치대 해가지고 앞에 바구니에 놓고 했더니 막 지 멋대로 가. 아이씨. 아, 완전 신났어. 아, 운전을 해야겠어요. <laughs> 운전. 다시 주행. 아, 그래. 운전 주행을 다시 시작해야겠다. 아, 아무튼. 아이고, 빨리 밥 먹으러, 빨리 밥 먹으러 가자. 아이고, 배고프다. 아침을 조금 대충 먹었더니, 와, 이야, 저 밥 먹으러 갑니다. 명태도 있고, 이게 청어알인가? 청어알도 있고, 코다리도 있고, 와, 반찬이 잘 나오네요. view도 되게 좋아요. 오. 아, 빨리 대구탕 나와라. 탕이 바글바글바글바글 끓고 있어요. 근데 저는 여기다가 마늘을 조금 더 넣어서 넣는 걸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대구탕 먹으려고요. 오. 음, 맛있겠다. 바글바글. 자, 바글바글 먹어볼게요. 국물이 시원한가?
음, 맛있다. 아, 대구가 싱싱하니까 국물이 맛있어. 아, 완전 맛있어요. 이야. 이게 대구탕이 동태탕이랑 다르게 조금 끓이잖아요. 그러면 뼈가, 뼈들이 사골 육수 우러나듯이 뿌옇게 올라와요. 사골 육수 같이. 음. 동태는 되게 맑은 물이 되거든요. 근데 얘는 되게 사골 육수 같이 뿌옇게 우러나죠. 뼈에서 많이 우러나요. 음, 해장된다. 완전 좋아. 커피 한 잔 마시고 있는데 이 새똥의 정체가 뭔가 했는데 찾았어요. 제비집이야, 제비집. 우와, 대박. 제비집이다. 아니, 제비집이 나름 지푸라기랑 황토랑, 그쵸? 그거를 해서 만들었나 봐요. 아직 새끼가 없나? 아직 새끼가 없나 봐요. 알랐나? 제비가 오다가 도망갔어요. 아, 다시 제비야 와라. 나 흥부란 말이야. 빨리 와. 제비야. 알은 없는 것 같아. 아직 알은 안 낳았나 봐요. 커플이다. 숨었어. 안에. 안에 왜 숨었지? 어디가? 얘들아, 어디 가니? 나 흥부야. 박씨 좀 물어줘. 박씨 좀 줘. 아, 박씨 달라니까 도망갔어. <laughs> 저 아이는 저기 안에 들어가 있는데 왜 들어갔지? 알랐나?